네, 왔습니다.
다은이 왔어?
네.
어, 손 씻고 간식 먹자.
네. 아, 속이 좀 안 좋은 것 같아. 머리도 아픈 것 같고. 아, 점심 때 먹은 게 체했나?
다은아, 간식 먹고 하렴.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어.
아, 좀 먹고 해야겠다.
다은아, 공부 잘 돼? 다은아! 주원아, 너는 빨리 119에 신고하고 다은이네 관리사무소에서 전기 충격기 좀 가지고 와.
119. 여보세요, 우리 누나가 쓰러졌어요.
다은아, 다은아, 다은아.
엄마, 내가 이걸 들고 왔어.
다은아, 손 좀 펴줘. 다은아, 충격기 열어.
분석 진행 중입니다. 접촉 금지. 제세동 해야 합니다. 충전 중. 환자에게서 떨어지세요.
얘들아, 떨어져.
지금 제세동 실시하세요. 주황색 충격 버튼을 지금 누르세요. 제세동 실시되었습니다. 중지되었습니다. CPR 시작하세요.
어, 다은아! 다은아, 괜찮니? 다은아!
우리 가족 생명을 지키는 심, 폐,
소, 생, 솔.
여러분, 심폐소생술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해주세요. 안녕!